우리는 흔히 믿음의 사람이라면 두려움도 없고 문제를 만나면 넉넉하게 해결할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도 시련을 당하고 위기를 만나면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그리고 회의감과 낙심에 빠집니다. 영적 침체가 오게 되면 낙심이 되고 그 자리에 주저앉기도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믿음의 크기만큼 고난의 크기도 깊어지기 때문입니다. 큰 고비를 지나면 광야가 기다리고 있고 응답을 받아도 또다시 난관에 봉착합니다. 오늘 읽었던 엘리야에도 동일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는 갈멜산에서 사백오십 명 바알 선지자 그리고 사백 명의 아세라 선지자와 결투를 하고 승리했습니다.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는 굿판을 벌리면서 그들의 신을 자극했지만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엘리야가 기도하는 그 순간 하늘에서 불이 내려 제단을 태웠습니다. 이 사건은 온 천하에 하나님만이 참 왕이심을 선포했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승리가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엘리야에게는 또 다른 산이 하나가 놓여 있었는데 바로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는 가뭄의 문제입니다. 이 가뭄의 문제는 엘리야가 이미 아합 왕에게 예언했던 내용입니다. 왕상 십칠 장 일 절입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이제 엘리야는 자신이 예언했던 가뭄의 문제도 해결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불을 내리게 했던 여세를 몰아서 아합 왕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사실 아합 왕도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으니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가 왕이잖아요. 온 나라가 가뭄으로 몸살을 앓고 있으니 밥을 먹어도 밥이 넘어가겠습니까? 잠을 자도 잠이 올 수 있겠습니까? 속은 타 들어가고 입술은 바짝바짝 말라갔습니다.
그런 아합 왕에게 엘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합 왕이시여, 이제 곧 큰 비가 내릴 것이니 올라가서 마음껏 먹고 마시소서. 그런데 여기서 이러한 질문이 듭니다. 엘리야가 무슨 근거로 이렇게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그 당시에 하늘에는 구름 한 점 없습니다. 바람의 기미조차 보이지도 않습니다. 어떤 학자는 엘리야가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늘의 움직임을 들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엘리야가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과거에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역망할 때 미래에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전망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전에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를 물리쳤습니다. 불을 내리게 한 사건을 경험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가뭄의 문제도 하나님은 해결할 수 있다고 굳게 믿었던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라고 해서 다 꽃길만을 가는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광야를 지날 때가 더 많습니다. 깊은 계곡을 지나야 되고 풍랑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계곡과 풍랑, 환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지난 세월을 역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 세월을 한번 곰곰이 역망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았던 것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목이 마르면 물을 주셨고 배가 고프면 일용할 양식도 주셨습니다. 숨 쉴 수 있는 호흡, 우리가 일할 수 있는 삶의 터전, 하나님이 다 공급하셨습니다. 비록 넉넉하지 않고 풍요롭지 않지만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은 먹여주시고 입혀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셨던 하나님은 앞으로도 나를 지켜주실 것이다. 신명기서는 출애굽 일 세대가 죽고 이 세대가 이제 가나안 입성을 앞둔 상황이었습니다. 부모가 다 죽고 이제 가나안 땅에서 스스로 개척해야 됩니다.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때 모세는 출애굽 이 세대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 먼저 뭘 하기보다 지난 시간을 한번 돌아봐라. 신명기 팔 장 이 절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우리도 현실이 막막하고 미래가 두려울 때 지난 시간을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실수 없이 우리를 인도하셨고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았던 것이 없었다라고 깨닫는 그 순간 우리는 다시 앞을 향해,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엘리야는 믿음으로 선포한 뒤에 다음 행동을 이어갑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무릎을 꿇고 그 무릎, 무릎 사이에 머리를 쳐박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엘리야는 선포만 하지 않았습니다. 선포와 함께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선포된 말씀이 우리의 삶에 실제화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선포와 함께 동반돼야 됩니다. 엘리야는 간절히 기도한 후 이제 사원에게 바다 쪽을 가서 보아라 라고 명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돌아온 대답은 절망적이었습니다. 사십삼 절입니다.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뭐라고요? 아무것도 없나이다. 그런데 여러분, 이 문제는 우리가 오늘날 동일하게 겪고 있는 문제이지 않습니까? 과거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잘 압니다. 또 열심히 기도도 합니다. 그런데 정작 내 눈에 보이는 현실은 막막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낙심이 찾아옵니다. 가족들을 위해서 십수년간, 아니 수십 년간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병은 점점 깊어져가고 회복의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경제적인 문제는 점점 암울해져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참으면 나아지겠지. 조금만 견디면 해결되겠지. 그러나 여러분, 조금만 조금만, 이 말은 마치 희망 고문 같습니다. 게다가 우리를 더 주저앉게 만드는 것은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그렇게 기도한다고 뭐 달라질 게 있어? 너 그렇게 교회를 다니면서 변화된 게 있어? 라고 말하면 얼마나 낙심되는지 모릅니다. 오늘 마치 사환이 엘리야에게 부정적인 보고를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이때 엘리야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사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라는 말은 반복해서 해라가 아니라 일곱 번은 완전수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 끝까지 기도하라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엘리야의 기도는 단순한 마음의 소원을 아뢰는 것이 아닙니다. 그 절체절명 상황 가운데 끝까지 인내하는 인내의 기도였습니다. 우리는 종종 승리를 경험한 후에 기도를 멈출 때가 있습니다. 왜? 다 얻었으니까요. 반면 우리가 응답이 없을 때도 포기할 때도 많습니다. 뭐야 도대체 응답이 없어. 이건 응답이 안 되는구나. 낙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엘리야의 기도는 달랐습니다. 갈멜산에서 승리를 했을 때도 기도의 자리에 있었고, 또 구름 한 점 없는 그런 암울한 상황 속에서도 기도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왜죠? 응답은 오롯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목사이지만 믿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사역이 잘 안 풀리고 관계가 끊어지고 때로는 시험이 찾아올 때 얼마나 낙심이 되는지 몰라요. 간절히 기도하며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변화가 없어요. 그럼 낙심이 찾아오는 거예요. 최근에도 그러한 낙심 가운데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새벽에 나와서 저기 앞자리에서 간절히 기도하고 부르짖는데 아무런 응답이 없습니다. 그러면 회의감이 찾아옵니다. 도대체 나는 뭐 하는 건가? 그리고 나는 왜 이렇게 초라해 보이는가? 궁색맞아 보이는가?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 중년의 남자가 그 날마다 새벽에 나와서 고개를 숙이고 쭈그리고 앉아서 주여 주여 외치고 있습니다. 얼마나 세상적인 눈에 초라하고 궁색하기 짝이 없지 않습니까? 좌절하고 또 실망하고 낙심했습니다. 그런데 어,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새벽에 어, 여느 때처럼 기도하는데 제 뒤에서 누군가 토닥토닥 두드리는 것 같았어요. 제 등을. 그 뒤를 이렇게 어, 쳐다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나는 성도님 중에 새벽에 가끔 기도 받으러 오시는 분이 계셔서 성도님인가 싶어서 봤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뭐지? 내가 착각했나? 다시 이렇게 어, 기도를 하는데 또다시 등을 토닥토닥 두들겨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뒤를 돌아봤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 그때 제 마음속에 어떤 하나님의 감동이 임했냐면, 하나님이 저를 위로하기를 원하셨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어떤 뭐 신비주의나 뭐 신비로운 체험을 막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이런 체험이 잘 없습니다. 그리고 근데 어떤 연유인지 모르지만 토닥토닥하는 그런 감촉이 제게 느껴졌어요. 저는 그때 하나님이 낙심하지 마라, 실망하지 마라, 괜찮다, 괜찮다 위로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 위로를 받고 저는 다시 일어서 어, 교회를 목양하고 또 성도들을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두려움이 찾아올 때 끝까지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인내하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당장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기도의 무릎을 일곱 번이라도 꿇으시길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 주실 것입니다. 새로운 역사를 써 가실 것입니다. 엘리야도 인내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사원이 돌아와서 이렇게 보고합니다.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났나이다. 엘리야는 흥분했습니다. 그리고 아합 왕에게 속히 마차를 타고 내려가라고 재촉합니다. 비가 막 쏟아지면 마차가 진흙에 빠져 내려갈 수 없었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엘리야는 작은 구름 하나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손바닥만한 구름 속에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읽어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큰 역사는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의 징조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손바닥만한 작은 징조를 무시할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큰 기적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면 즉시 큰 먹구름이 몰려와야 됩니다. 또 기도하면 폭우가 쏟아져야 됩니다. 우리 그것을 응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 회사에서 큰 프로젝트를 따야지 기도의 응답이다. 또 수입이 크게 창출돼야지 기도의 응답이다. 뭔가 이런 큰 사건, 큰 일들에 대해서만 우리는 주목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다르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작은 것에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네가 지극히 작은 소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작은 일에 충성한 그 모습을 보며 더 큰 일을 맡기리라. 하나님도 모세에게 있는 작은 지팡이를 들어 사용하셔서 홍해를 갈랐습니다. 예수님도 소녀의 오병이어를 들어 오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일상 속에서 일어나는 그 사건에 민감하셔야 돼요. 또 오늘 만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면밀히 살펴야 됩니다. 또 내가 맡고 있는 작은 일에 충실하셔야 됩니다. 그 작은 것들이 우리의 삶에 큰 기적을 이룰 수 있는 시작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헬렌 켈러가 장애를 딛고 위대한 사람으로 쓰임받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설리반 선생님의 작은 가르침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헬렌 켈러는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 그렇지만 설리반 선생님은 이 아이에게 세상을 좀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헬렌 켈러를 데리고 개울에 가서 손을 물에 담갔다가 뺐습니다. 그러면서 헬렌 켈러의 손바닥에 워터 단어를 적어주었어요. 또 들판에 나가 바람이 불 때 손을 뻗게 했습니다. 그리고 윈드라고 적어주었습니다. Bread, milk, teacher 이렇게 여러 가지 단어를 적어주었습니다. 그때 헬렌 켈러의 닫혔던 마음은 열리기 시작합니다. 헬렌 켈러는 단지 말을 배웠던 것이 아닙니다. 문자를 익혔던 것이 아닙니다. 사랑의 힘을 배웠던 겁니다. 결국 그 사랑의 힘이 헬렌 켈러를 세계적인 연설가 또 그리고 인권운동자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저는 이 작은 손바닥만한 이 구름을 제 목회의 기도로 삼고 있습니다. 저는 참 목사이지만 부끄럽기 때문에 큰 기도를 잘 하지 못해요. 하지만 저는 이 기도를 빠뜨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 우리 교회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게 해주십시오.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되지 않고 점점점 상황은 어려져 갈 때 하나님 작은 응답이라도 주시면 그들이 다시 힘을 얻을 수 있지 않습니까? 천식에 걸린 사람이 기침이라도 잦아들게 해주십시오. 아토피에 걸린 이들이 전체가 아니더라도 한 부분이라도 깨끗하게 낫게 해주십시오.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한 자들이 작은 사업의 실마리라도 풀리게 해주십시오. 자녀의 문제로 고통받는 분들에게 대화의 문이라도 열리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작은 변화가 큰 변화의 시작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손바닥만한 구름이 여러분 가운데 떠올라서 큰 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엘리야 때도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이 일자 마침내 큰 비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할렐루야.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큰 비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고 있을까요? 저는 짧게 두 가지를 얘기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인간의 필요를 채우는 은혜의 방편입니다. 가뭄 속에 내리는 비는 생존의 필수 요소입니다. 인간은 육신의 몸을 이 땅에 두고 살아가기 때문에 육신의 필요가 채워져야 됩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영적인 은혜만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육적인 필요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주기도문을 보십시오. 주기도문의 전반부는 영적인 것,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해라. 근데 후반부에서는 뭘 말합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해라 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육신의 필요도 채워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의 삶 속에서 물이 없을 때 하나님은 육신의 목마름을 채워주기 위해서 물을 주셨습니다. 먹을 것이 없을 때 하늘에 만나가 내리게 하셔서 먹을 것도 공급하셨습니다. 때로는 고기가 먹고 싶을 때도 동풍이 불게 해서 메추라기를 먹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잘 알고 계십니다. 힘들고 어려운 삶 속에서 공급하시고 먹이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바로 공급의 하나님이시요 또 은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두 번째가 중요한데 바로 주가 주되심을 나타내는 영광의 도구가 됩니다. 마땅히 주님은 우리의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기를 원하시지만 그것만 채워주기를 바란다면 우리는 온전한 신앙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감사도 사라지고 감격도 희미해집니다. 그러나 그 공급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주가 주되심을 인정할 때 우리의 신앙은 온전해질 줄로 믿습니다. 엘리야가 비를 간구한 이유도 그냥 이스라엘 땅만 회복되는 것, 자기의 뭐 위신이 세워지는 것 아닙니다. 그 죄로 가득한 북이스라엘 가운데 이방신이 판을 치고 있는 그곳 가운데 하나님만이 왕이시고 하나님만이 참신이시다 라는 것을 만방에 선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기도의 사람 한나를 생각해 보십시오. 한나가 불임이었습니다. 얼마나 속상한지 주변 사람들이 너는 그렇게 기도하면서, 너는 그렇게 교회에 있으면서 왜 불임이냐.
그녀는 그래서 간구합니다. 하나님, 내게 자녀를 주십시오. 내게 자녀를 주십시오. 하나님께 드린 바 된 나실인이 되겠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무자의 한을 풀기 위해서 기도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간증거리가 되기 위해서 그렇게 갈망했던 거예요. 다니엘도 풀무불에 던져지고 사자굴에 던져질 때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기도했던 것이 아닙니다. 이 믿지 않는 많은 이방인들 속에, 바벨론의 그 제국 속에 하나님이 왕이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라는 것을 만방에 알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에스더도 죽으면 죽으리라 했던 그 신앙의 고백은 자기만 살겠다고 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지켜주시는 것을 선포하고 알리기 위한 그 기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돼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만 복받고 잘 나가기 위해서 아닙니다. 그 복을 독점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지금도 고통받고 어려움에 처한 자들에게 복이 흘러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또 우리가 건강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건강하고 건강한 몸으로 나 몸 하나 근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나 혼자 살아가고 배부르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아파하고 고통받는 자들을 위해서 살리는 그 일들에 쓰임받기를 원하십니다. 또 우리가 행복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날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울증에 빠져있고 공황장애와 또 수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이 비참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을 때 우리가 행복해야지 그 행복을 전할 수 있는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통하여 사람을 살려내고 행복과 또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이 얘기를 하고 말씀을 정리하고자 하는데요. 이번 주에 개봉할 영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King of Kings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어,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미 주목을 받고 북미 쪽에서 대흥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상영 초에 한국 돈으로 팔백이십억을 수익을 얻었대요. 이 작품은 어, 한국 사람 장성호 감독이었습니다. 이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었던 영화예요. 근데 그분의 간증을 들었는데 그분은 스스로 나는 믿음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자기 마음속에 소원이 하나 있는데 언젠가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가 있을 건데 내가 그 앞에 섰을 때 내가 뭘 하다가 왔나 라고 아릴 때 그냥 부끄러워 숨는 자가 아니라 뭔가 주님을 위해서 쓰임받다가 왔다라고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영화니까 영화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영화를 제작했습니다. 근데 이게 대박이 난 거예요. 우리나라도 이번 주 목요일 날 이제 상영을 합니다. 여러분들 꼭 시간 되시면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분이 이 영화를 만들 때 사람들이 하, 돈방석에 앉았다, 얼마나 성공했느냐 이렇게 말했지만 자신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돈을 벌기 위해서 영화를 만든 것이 아닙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만들었다면 이 애니메이션 할 수도 없었고 그 기독교 영화를 만들 수도 없었다는 거예요. 오늘날 얼마나 재미있고 또 세상에 빠져있는 영화들이 많은데 이게 무슨 재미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이 작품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대요. 투자자를 만났다가 투자자가 사라지기도 하고 코로나 때 부도를 맞기도 하고, 그렇지만 그 마음속에 오롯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싶은 그 마음 때문에 묵묵히 감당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순수한 마음을 보시고 축복하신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도 시련을 겪습니다. 미래가 두렵습니다. 영적 침체가 찾아오면 그 자리에 쓰러지고 맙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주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며 나아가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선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을 겁니다. 우리를 살리시고 회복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